이 제품은 16기가 대용량으로 높은 성능을 가지며 초소형으로 디자인되어 휴대하기 편리합니다. 어린이집에서 사용하기에도 적합한 상품이며 C타입으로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60% 할인된 가격인 46,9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상품평을 확인해보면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고 싶다면 영상을 더보기하거나 고정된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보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편리하고 간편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디큐브 소형 볼펜 녹음기는 최대 1600시간 저장이 가능하며 장시간 녹음이 가능합니다. 또한 가볍고 깨끗한 음질을 제공하여 높은 만족도를 받고 있습니다. 할인이 진행 중이며 현재 상품 가격은 47,900원입니다. 상품평을 확인하면 구매자들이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상세한 상품 리뷰는 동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이 제품은 편안함과 편의성을 제공하는데 다른 제품보다 우수합니다. 이 제품은 RUN 기술을 사용한 초소형 볼펜 녹음기로서 고음질의 녹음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32GB의 저장 용량을 가지고 있어서 장시간 녹음이 가능합니다. USB 재생도 가능하며 휴대용으로 사용하기에 편리합니다. 상품 가격은 현재 74% 할인되어 29,800원입니다. 리뷰를 살펴보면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세한 상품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필기할 때 녹음하거나 회의나 강의, 인터뷰 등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